오늘의 리포트 시작합니다. 어려운 증권사 리포트 삼 분 안에 해결해 드릴게요. 오늘 준비한 리포트는요, 오늘장에서 오전장에 가장 핫했습니다. 이 제테마 리포트인데요. 한국 아이알협회에서 발행이 되었고 제목은 이천이십사 년 이 톡신의 국내 허가에 대한 기대감이 존재한다 인데요. 제테마 하면 이 기업 이름 조금은 낯설까요? 그러면 보톡스와 필러라고 하면 여러분들 조금은 친근하게 느껴지실까요? 제테마는 이천구 년에 설립되었고요. 주식시장에는 상장한 지 사 년 차입니다. 이 보톡스가 역사 이야기 잠깐 해볼게요. 원래는 보툴리늄 톡신이라는 독에서 발견이 된 미용 주사라는 거 다들 어디서 한 번쯤은 들어보셨죠? 천구백팔십구 년도에 이 사시치료제로 처음 사용이 되었고요. 그 이후에는 눈과 안면 경련 치료제로 사용되다가 천구백구십 년대에 주름 제거에 효과가 있다라고 알려지면서 흥행을 했고요. 그 중심에는요, 제약사 애브비의 보톡스라는 제품이 있어서요. 보툴리늄 톡신인데 보톡스라는 그 브랜드 제품 이름이 정말 유명해진 겁니다. 이 마치 코카콜라가 코크의 대명사가 되어서 이제는 콜라라고 부르듯이 보툴리눔 톡신 업계에서는 애브비의 보톡스가 독과점하는 시장이 되어 있습니다. 거의 팔십 퍼센트가량 매출을 올리고 있는데요. 제테마는 국내 보톡스 시장에서 매출액을 계속해서 늘려가고 있고 또 해외 수출에도 박차를 가하고 있는 업체입니다. 그리고 얼마 전에 국내에서 부각되었던 국내 이 보톡스 회사들의 균주 출처 논란과 이 소송이 있었는데 여기에서 자유로워요. 왜냐하면 정식으로 외국에서 라이센스를 밟아서 이 균주를 계약했고요. 로열티를 잘 지불하면서 사용을 하고 있기 때문입니다. 이 제테마의 보톡스와 필러의 성분과 효과는요, 이 시장에서도 긍정적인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. 하지만 그 한국 시장이 너무너무너무너무 경쟁이 치열하다는 건 단점이죠. 이 미국 업체들까지 국내에 들어오면서 가격 경쟁으로 이익 증가율이 둔화되고 있습니다. 이 성형외과, 피부과에 간다면 외국 필러 업체들 아무래도 역사도 브랜드 이름값도 더 크기 때문에 이 국내 필러 업체들, 국내 보톡스의 업체들의 가격은 조금 더 이 저하되어 있는 점까지 확인될 수 있는데요. 향후에도 이 경쟁 강도는요, 더 심화될 것으로 예상이 되고 있습니다. 예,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요, 이천이십사 년은 제테마에게 있어서 의미 있는 한 해가 될 것으로 예상되고 있는데요. 일단 대표가 휴메딕스 이 창업자 출신으로 국내 필러 일 세대입니다. 이 그답게 경쟁사 대비해서 이 필러의 부작용 요인이라고 불릴 수 있는 물질이 가교제라는 물질인데요. 이 물질의 함량이 가장 적으면서도 잘 만들었고요. 독자적인 건조 기술을 개발해서 생산량도 경쟁사 대비해서 훨씬 효율 자체가 높습니다.
이 벌써 해외에서는 글로벌 육십 개국에 진출해 있는데 이 국내 필러나 보톡스 업체가 이렇게 해외 수출에 박차를 가하지 않고 있다는 점에서는 차별화되어 있다고 할 수 있죠. 또 하반기에 신규 제품에 대해서 국내 허가를 획득해 매출 발생까지 더 기대해 볼 수 있고 지속적인 해외 수출 계약 증가도 호재로 볼 수 있죠. 하지만 우려 역시 공존하고 있습니다. 나날이 매년 늘어가고 있는 매출에 비해서 영업이익은 작년에 십억 원이나 감소했다라고 추정하고 있는데요. 이 에브비의 보톡스가 이 전 세계 시장에서 팔십 퍼센트나 점유해 있는데 이런 시장에 나홀로, 이 홀로 단신으로 진입하기란 쉽지가 않아서 꾸준히 자회사에 자금을 대고 있는 게 바로 이 영업이익 감소의 원인입니다. 이 대웅제약 역시 시도를 했지만 장벽을 넘지 못하고 파트너사를 통해서 해외 납품만 하고 있지만 그 역시 점유율이 미미하다라고 한다면 말 다 한 거죠. 그리고 꾸준히 진행되고 있는 임상에 대한 비용 문제도요. 미래 가능성이 정말 농후하고 훌륭한 행태지만 지금 당장 주주들 입장에서는 매력적이고 긍정적이진 못한 문제입니다. 이 보톡스와 필러계에서 외로운 길, 하지만 대단한 길을 걸어가고 있는 제테마, 글로벌 시장에서 가시적인 성과 곧 기대해봐도 될까요? 여기까지 오늘의 리포트였고요. 전일 핫한 리포트와 오늘 핫한 리포트 하루 두 개 리포트 읽어드리니까요. 다른 영상도 확인해주세요. 내일 다시 만나요. 안녕!